십이월 십일일 오늘의 일일 시황입니다. 주요 시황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스무 개 자산 상승, 사백이 개 자산 보합, 스물한 개 자산 하락으로 시장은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공포 탐욕 지수는 이십구 포인트로 공포 상태입니다. 미 증시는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소식과 파월 의장의 비둘기파적 입장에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반면 비트코인 및 가상자산 시장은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시간 인기 섹터로는 엔에프티, 레이어 투, 알더블유에이로 해당 섹터를 중심으로 많은 변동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이슈 코인으로 바이오프로토콜, 세이, 퓨저니스트가 있습니다. 바이오프로토콜은 글로벌 컨퍼런스 개최로 네트워크 확장 및 토큰 관심도 증가해, 세이는 글로벌 스마트폰 제조사와의 협업을 통해 기기 내 금융앱 사전 탑재 예정에, 퓨저니스트는 게임 시스템 및 토크노믹스 업데이트와 보상 강화에 따른 수요 증가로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십이월 십일일 오늘의 일일 시황을 마치겠습니다.